결혼 2달 만에 이혼 기로에 선 남보라, 충격 발언의 전말. 배우 남보라가 결혼 2달 만에 이혼 기로에 섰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남보라는 교회에서 만난 동갑내기 사업가와 2년 교제 끝에 지난 5월 결혼식을 올렸는데요. 그녀는 남편을 두고 달달한 설탕 덩어리 같은 사람이라고 표현하며 자랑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한 방송에서 배우자에게 들은 최악의 말은 무엇이냐는 질문에 망설임 없이 너 때문에 내가 불편해라는 말이라 답하며 상처를 고백했습니다. 신혼여행 중 말다툼 끝에 남편이 이 발언을 했다고 밝혔고, 남보라는 2030 세대의 이혼이 남 일 같지 않다라는 의미심장한 말까지 남겼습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자 네티즌들은 신혼여행 때부터 저러면 앞으로가 걱정된다라며 안타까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